실험 한치의 오차 없이 성공이다.
자, 이러면 이제 또 그래. 아우 진짜. 결국 육초월 하는데 삼십만 원 넘게 들었네.
진리를 추구하는 자여, 내 숭고한 실험에 동참할 준비가 되었나?
아니 진짜 무탑 보상으로 멜키르 안 나왔어 봐. 더 들었겠다.
내
아니 마 이렇게 육초월 리뷰도 못했겠지.
영광을 내리마. 실험 성공.
아무튼 어쨌든 간에 육초월 완성. 그리고 기록은 말소한다.
실험 한치의 오차 없이 성공이다.
드디어 사 인 전이. 심지어 피해량도 십오 퍼센트 삼 퍼센트 증가했죠? 뭐 저렇게 보면 막상 없어 보일 수 있는데 누적 딜량 생각하면 진짜 엄청 큽니다 이거. 심지어 네 명이라 이제 전이가 스택 쌓이는 속도도 엄청 다를 거예요. 문제는 이 층을 깨도 이제 다음 층이 문제라는 거지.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오, 잘 걸었는데? 얘는 어차피 스킬 하나니까 뭐.
희생하라.
보시다시피 일단 스택 쌓이는 속도가 정신이 나갔어요. 근데 스택은 스택이고 결국 멜키르 기절이 잘 들어가는 건 변함이 없음.
뇌운이 가득하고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야씨 이거 아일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성청명 쓰면 답 없음. 나이스, 이거 끝났다. 아, 또 왔구나 개놈들. 이 백구십 층 지난 영상 댓글 보니까 이 층이 제일 어렵다는데? 이백 층보다? 근데 왜 그런지는 알 것 같아. 상태 이상 범벅인데? 일단 여기만 뚫으면 이백 층 가기 전까진 쉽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물공 버프가 많냐 이거? 심지어 단일기 가지고 있는 애가 세 명이네.
뇌운이 가득하군.
이거 버프 많아가지고 일 라운드여도 일 인기 맞으면 큰일 나겠는데요? 보니까.
뇌운이 가득하군.
심지어 주격은 제일 위험한 게 오의 타격이라 한 놈은 가겠는데 바로.
악을 천원하겠나이다.
무덤으로 안내하지.
여기도 얼마나 오래 걸릴지 감도 안 온다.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뇌운이 가득하군.
아, 왜 하필 델론즈 혼자 남았냐? 비상. 아 진짜 얘는 침묵도 문제고 추격도 문제네.
보인다. 너의 죽음이.
아니 심지어 로지 있어가지고 확률도 높아요. 아 진짜 추격 씨. 아니 그냥 델론즈가 스킬 쓰면 재해네 그냥. 아니 이거 미친놈 아니야. 아니 또라이세요? 왜 자꾸 침묵을 먼저 쓰는 거지? 와 그냥 스킬 하나하나가 사람 미치게 만드네. 아니 이거 깰 수 있냐?
조화를 이룹니다.
날 깨운 거야.
아니 뭐 희망도 안 보여 이거. 아 그냥 맞짱 까자 개자식아. 그냥 내가 싸울게요. 닐 다 꺼져봐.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도대체 왜 게임을 하는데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거지? 이거 무탑 만든 사람은 도대체 뭔 생각으로 만든 걸까? 세나이다 라이브 때 이 무탑 만든 사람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오늘 내 맘을 쿠션 뒤졌어 그냥. 아 제발 이 지옥에서 꺼내줘 진짜로.
가소로운 것들.
이걸 몇 시간 동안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돼? 아니 그 와중에 쫄작은 다 돼가고 있네. 아, 아 근데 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이거 약공은 왜 올려주는 거임 도대체?
뇌운이 가득하군.
약공 때문에 일 점 사 해가지고 이거 변수도 없어서 더 힘들어. 약공이라 낮으면 이거 면역캐한테 뭐 일 인기 써가지고 뭐 변수라도 만들지. 아니 진짜 컨텐츠 너무 이상하게 만들었어. 오 나이스, 기절 잘 들어갔다. 아 근데 제발 삼 라운드 때 저렇게 기절 들어갔으면 좋겠네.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세나 잘 즐기는 사람들도 이 백구십 층 오면 그냥 화내면서 할 것 같은데.
보인다. 너의 죽음이.
아 진짜 미치겠네 그냥.
시간의 사라져라.
아 어차피 이거 안 되면 나 자러 갈 거야.
가소로운 것들.
어차피 유이로 부활시키면 돼. 유이가 안 죽는 선에서. 진짜 이거 마지막. 진짜로 이거 마지막. 안 되면 자러 간다.
사막의 폭풍이야.
가소로운 것들.
괜찮아, 에토전 하면 돼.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무덤으로 안내하지.
달과 함께 베어내리라.
너 스킬 없잖아. 잠깐만, 이거 시간 끌 타임이다. 역시 유이가 최고다. 제발 기절, 제발 부탁할게, 제발.
이룹니다.
무인기절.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그렇지. 잠깐만, 야 이거 기회다. 야 이거 천재 일호의 기회다. 이거 이것밖에 없어. 지금 이것밖에 없어. 이거 말고는 세계에서 절대 안 보여.
사막의 바람이여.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어 그렇지. 이런 게 나이스. 근데 하필 왜 태워야. 뭐야, 안 걸렸네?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아니 깨라고 진짜 밀어주는데?
가소로운 것들.
증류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무덤으로 안내하지.
제발 깔끔하게 죽어 그냥. 아 델론 제발 가만히 있어 너.
치유의 노래여.
어 그래, 행진가 있었구나.
뭐?
오케이, 이제 변수 없다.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나씨 왜 하필 즉사가. 이건 잡겠지 그래도.
결단의 때가 왔군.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사막의 폭풍이여.
시시야.
부활시키면 대참사야 그냥. 제발 죽어 제발. 그렇지, 드디어 클리어했다. 아 이거 보상이 왜 이래 이거. 백팔십 층이 더 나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뭐든 왜 다 소환거리야. 선택권 없음? 사실 뭐가 나오든 다 이득인데 레이첼만 아니면 되거든요. 쟤만 빗나가라.
깊은 어둠 속에서도 두려움에 길을 잃지 않도록 빛이여 우리를 인도하소서.
루디 나쁘지 않다. 근데 이초월이야 개이득임.
빛의 의지로, 정의의 이름으로.
오 나이스. 오인콜 중. 뭐야 이런 멜키르 스킬 쓰기 너무 좋은데? 아니 이거 진짜 오인콜 중 개사기인데?
뇌운이 가득하군.
그냥 스킬 연속 세 번 쓸 수 있는 게 말이 안 됨.
사막의 폭풍.
연쇄 한번 못 찔러주나?
꿰뚫어주지.
보인다. 너의 죽음이.
아, 근데 방덱을 만나야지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방덱을 안 만나면 확인할 수가 없어, 차이를.
이젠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결투장은 실베 육 초월 찍고 하자. 방덱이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근데.
돌리지 않아. 자,
아니 근데 진짜 마법 영역 스택 엄청 빨리 쌓이긴 하네요.
어디나요? 뇌운이 가득하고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완벽하다 그냥. <laughs> 진짜. 아니 왜 진화가 나빠졌냐 얘는. 아씨, 왜 하필 방어력 업그레이드야.
실험 개시.
아, 공격 사십. 아, 이거 개불편한데? 그래도 뭐 거의 오천이니까 상관없지 않을까요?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희생하라.
<gasps> 아니 야, 피증 먹고 하니까 틱당 사천 들어가는데? 이거 맞냐?
에너지 충전 완료!
와, 야, 딜량 미쳤다.
자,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사막의 바람이여.
확실히 공증 막무가내로 올리니까 좋긴 하네요.
치유의 노래를.
야, 진짜 무자비하다 그냥.
파괴를 막는다. 이 어둠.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악몽 갑자기 더 재밌어진 것 같은데.
사막의 바람이여.
확실히 이게 잘 뚫려야지 재밌어 게임은. 그래도 무탑은 재미없어요.
몰아쳐라.
치유의 노래를.
를 바라는 빛의 힘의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이 몸이 지옥의 군주다. 자, 끈. 자, 산산조각 내주마.
오, 나이스. 제일 불편했던 애를 잡아줬네.
검이야.
이러면 난이도 확 내려왔다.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십이 형제는 그냥 쉽네? 십이 형제랑 십일 형제 정신 나간 거구나. 오히려 매력 있을 때 감자 스킬 다 뺀 거 좋은데? 이제부터 그냥 패면 끝이다.
시간의 바닷속에 사라져라.
스킬 없잖아. 오, 실패 추가 효과까지. 변수 진짜 아예 없는데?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쟤?
이젠 끝이다!
아니 징하네. 뭐냐?
사라져라! 악을 무릎을 단죄한다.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산산조각 내지 마!
아니 잠깐만, 이 라운드도 끝났는데? 아 근데 저 오크놈들 해적이 있어가지고 모르긴 해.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야 깔끔하다. 여기 제일 쉬운데?
황제의 힘을 보아라.
십이 형제랑 십일 형제 하다 보니까 여기 너무 쉽다.
지옥에나 떨어져라.
아씨 깔끔하게 마무리해야지 뭐해.
반, 이제 돌아갈 시간이야.